자, 봐봐. 삼백사 번은 사실은 이것부터 이제 느끼는 게 필요해. 여기서 나타난 문법 현상이 뭘까? A good manager.
좋은 매니저.
일, 그, 그, 그 뭐지?
음? 무슨 효과가 느껴져?
일반화.
어, 일반화 전략이 느껴져야 돼.
음.
이때 a를 선생님 때는 성문 시리즈 같은 거 공부했던 사람들은 이 관사를 그러면 대표 단수라고 배운 거야. 응? 그러니까 약간 느낌을 주면 정말 좋은 매니저라면 그런 느낌이 들어가야 돼. 응? 그러니까 보편화 일반화 전술을 쓴 거야. 자, 좋은 매니저라면 try to. 자, 요거는 조심해야 되지. 이건 설명해야 돼. 뭐냐면 봐봐. 자, 아까 동명사가 자, 동명사가 명사적 특성과 동사적 특성과 뭐 관용적 표현이 있다는데 봐봐. 그래도 시험 문제에 나오는 거는 뭐냐면 동사 뒤에 이건 삼 년 내내 낼 수 있는 포인트니까 꼭 챙겨야 돼. to부정사 동명사가 나오는 거. 응? 선생님이 자, 선생님 때는 이 동사들을 다 외웠어. 근데 이제 외우다 보니까 너무 짜증 나가지고 내 나름의 규칙을 만든 거야. 어떤 규칙을 그 당시에 만들었냐면, 응? 고등학교 일 학년 아니면 이 학년 때야. 동사 다음에 to부정사 나온 동사들의 공통된 특징이
예정.
예정, 의도, 미래지향적이더라는 거야.
음흠.
미래지향적이다라는 거야. 대표적인 게 want나 그런 거야. want나 wish to. 반면에 동사 뒤에 ing 나오는 것은 현재나 과거 그리고 이미 일어났던 일에 대한 상황 대처의 느낌이 있다는 거야. 특히 이제 우리나라 책은 얘는 설명하는 선생님들이 계셔. 왜냐면 그 중에 대표적인 게 enjoy야. 지금 하고 있는 일을 즐기는 거지. 할 일을 즐긴다는 거 말이 안 되지. 피니시 있어. 하던 일을 마무리하는 거지. 그치? 그 다음에 avoid. 지금 당장 일에 회피하는 거지. 그러니까 그런 느낌이 있는 동사들. 이거를 때로 선생님이 설명하면 그때 귀 쫑긋하라는 거야. 그걸 내신에서 밑줄로 낸다라고 암시하는 거야. 장황하게 설명하진 않아. 그렇지? 길게 설명은 안 하지. 어떤 하나의 문법 현상에 대해서.
해요. 근데 그건 그냥 안 내겠다는 마인드.
그건 안 내. <laughs> 장황하게 설명하는 건 오히려 안 내?
왜냐면 영어쌤 두 명이잖아요.
어, 너 누구한테 들었냐?
전 전민호한테 들었는데
제가 이장이에요.
아, 이거 이런 거 녹화해도 되나? 잠깐만. 응, 응.
이게 왜냐면은 이 사람만 설명하고 이 사람 설명 안 했는데 이거 시험에 내면 문제가 되니까 설명한 건 아예 안 내요.
아, 그치. 응, 응, 응. 어, 어, 잘 들어도 설명한 거 안 낸대. 그럼 뭘 내는 거야, 망할 놈들. 자, 음.
성미 쌤이 걸리면 그냥 안 하면 돼.
자, enjoy, finish, avoid가 이런 거야. 근데 지금도 이제 수능에서 내는 건 뭐냐면 얘야. 자, 우리 누가 친숙한가 느껴봐.
아휴, 저 뭐야? Try to.
try 다음에 to부정사 ing 누가 친숙해?
얘가 무조건 친숙하지. try to는 시도하다, 노력하다야. 그러니까 얘는 미래지향적이지. 이걸 선생님이 한 가지 더 말을 붙이게. 할 일이야. 할 일이야.
음,
그치? 반면에 try 다음에 ing를 뜻을 애들이 몰라.
음.
그래서 얘가 시험에선 더 중요해.
시험 삼아 뭐 하다.
더 중요해. try ing는 얘는
시도.
시험 삼아 해보.
시험 삼아 뭐뭐 해보다야. 그러면서 자, 잠깐만 선생님 물어볼게.
조언해주는 느낌 아니에요?
그럼 물어볼게.
응? 나
얘 명사꼴이 trial이야. Trial이 무슨 뜻이야?
시도.
시도.
자, 그러면 얘가 누구야? 수능 빈칸 넣기로 제일 많이 나왔던 게 얘야.
시행착오. 시행착오.
아이고.
저거 했었는데?
얘가 자, 시행착오야.
예.
당연히 했지, 너는.
그래요?
네가 안 들은 게 몇 개나 되겠니? 현진스러운 놈아. 자, 봐.
헐.
Trial error가 시행착오야. 그리고 하나 알아둬. 얘가 중요한 건 뭐냐면 재판이란 뜻으로 나올 때 킬러가 되는 거야.
너무해.
그 사람이 죄가 있는지 안 했는지 솔로몬이 테스트해보는 느낌.
음.
그게 떠올라야 돼. 자, 봐봐. 그 다음. 그 다음 봐봐. 자, 얘네들도 이제 중요 출제 포인트야. Forget이나 remember는 반의어 관계인데, 그치? 까먹고 기억하니까.
네.
근데 이 뒤에 to부정사랑 동명사가 나오고, 응? 자, 이때도 뭐로 기억해야 돼? 자, 태림아, 이번 내가 너한테 물어볼게.
좋아요.
너의 대답을 듣고 싶은 거야.
Nice to meet you.
음.
Nice. Nice. 뭐라, 안 보여요. 거꾸로라서.
Meeting you.
Nice meeting you.
음. 누가 맞아?
Nice to meet you. Nice meeting you.
아까 말해줬잖아, 다.
둘 다 맞아요. <laughs>
음, 자, 봐봐. 요거는 아까도 얘기했지만 얘는 할 일이고 얘는 뭐라고 했어? 했던 일이야.
해야 할래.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자, 만약에 여기에 post가 붙으면 까먹고 우표를 뭐야 편지를 안 붙인 거거나 아니면 붙이는 걸 기억하라는 얘기가 돼.
어? 음.
반면에 여기에 포스팅이 나오면 자기가 편지를 붙였다는 사실을 잊거나 편지 붙였다는 사실을 기억하는 거야. 마찬가지로 얘는 만나자마자 하는 거야. 그러니까 뭐라고 할까? 대화의 시작? 응? 자, 만나서 계속 대화할 거 아니야. 그러니까 이건 쓰는 거야. 그럼 얘는 뭐야?
끝인사.
좋은 만남이었어요.
헤어질 때. 음. 자, 헤어질 때지.
Bye.
오케이? 이런 거는 여전히 지금 출제 포인트야. 그러면 봐봐.
네.
좋은 매니저라면 try to가 보이지?
네.
eliminate conflict. 갈등이라는 것을 eliminate는 밑에 있는 각주 봐봐. 각주로 내려가 봐. 각주로 나오면 거기서 자, 자, 여기서 안 외워질 단어가 누군가 봐봐.
해소시키다?
자, do away with와 dispose of가 출제 포인트야.
Terminate.
Do away with는 저 자식 데리고 저 멀리 가서 네가 알아서 해. 그럼 떡국 사주는 거야? 마피아의 보스가 제거하라는 거야.
제거해요.
제거하는 거야. 요거는 지금도 고삼 애들한테 시험 문제를 내.
떡국을 왜 사줘요, 근데?
새니까.
응?
아,
dispose of는 제거해 버리는 거야.
네.
그러니까 이 숙어를 외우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요 두 개를 기억하느냐가 일, 이 등급 싸움이라는 거야. Eliminate, terminate는 같은 계열이야. 자, 그럼 여기 봐봐. 자, 이 사람은 조직 내부에서의 갈등의 중요성을 강조하는 글이라는 게 느껴져야 돼.
네.
좋은 매니저라면 구성원들 내부나 조직 내부에 있는 갈등을 제거하려고 시도하지 않을 거라고 했어. 그는 그러면서 왜 선생님이 keep A from B? 그 이것도 밑에 각주로 가봐. 각주로 가봐. 그러면 자, 똑같은 뜻에 뭐뭐가 있나 봐. Prevent, stop, hinder는 이 hinder는 어근적으로 behind에서 온 거야. Behind에서 온 거야. 우리말에 뒷다리 잡는다는 얘기가 있어. 방해하는 거야. Inhibit이나 prohibit은 다 금지하다야.
네.
Deter는 테러가 들어가서 겁을 주면서 물리치는 거야. 그러면 prevent 예방하다, stop 중단시키다, hinder 방해하다, inhibit, prohibit 금지시키다, deter가 자, 겁을 주면서 물리치는 거야. 그럼 다 부정적이지.
네.
근데 keep은 긍정이지.
네.
그러니까 수능 초창기 때부터 keep은 keep A from B 그리고 또 뭐도 냈냐? 어? 어디 갔어?
위.
어디 갔어? 응? 자, 봐봐. 지금도 삼 학년들이 보는 교재에 얘가 나와.
Keep
Keep from이 뭘까?
지키다.
응?
무엇 무엇으로 아,
음, 그러면 시험 문제 안 된다고 했잖아.
막다.
응? Keep a diary를 고삼 영어에서 내겠냐고. 응? Keep one's promise를 고삼 영어에서 내겠냐고. 변별력 있게.
뭐뭐를 막다 이거.
응? 얘가 꺼리다야. 음.
이거 away가 들어가야 될 것 같아.
에피 아니, from이니까 멀어지는 거야. 자, 봐봐.
음.
음,
자, 그는 그런 훌륭한 매니저라면 그는 그 갈등이 이때 it이 받고 있는 건 당연히 갈등이겠지?
네.
Wasting energy of his people. 이때 people은 부하 직원이라고 하는 게 낫겠지.
네.
사람이라고 하면 되겠지. 자신들의 직원들의 에너지를 낭비하는 것을 막으려고만 할 거야. 그러니까 갈등이 너무 negative하게 제로섬 게임이 되지 않게끔 막는다는 거지. 자, 그리고 if가 시간과 조건의 부사절이 두 번째 이하 문장에 나오면 예시라고 했지. 만약에 여러분들이 직장 상사고 여러분들의 만약에 여러분들의 어떤 직원들이 fight, 이때 openly가 뭐야? 공개적으로 여러분들과 맞서 싸운다면 언제?
공개적
그들이 생각할 때, 직원들이 생각할 때 you are wrong.
잘못
당신이 틀렸다라고 생각할 때 맞서 싸운다면 그것은 it healthy.
맞는 맞는 종.
좋은 거란 얘기지. 건강하고 조직 문화가 갈등에 의해서 오히려 생동감이 있을 거라고 보는 거지.
음.
그치? 그러니까 이 사람이 얘기하는 키워드는 갈등을 긍정으로 보자는 거지.
아,
그럴 때 우리는 conflict를 키워드라고 하는 거야. 독해 요령에서. 자, 그 다음 삼백오 번. 삼백오 번은 첫 문장에서 봐봐. 자, 아, 삼백오 번 읽어봐. 그러면서 머릿속에 뭐가 떠올라야 돼. 그 연습을 안 하면, 응? 삼 학년 수준에서 영어를 잘해도 reading을 못 하는 거야. 실은 문제를 못 풀어. 응? 뭐와 뭐를 비교 대조하는 것 같아.
자연과 사람.
자연과
자, unity는 잠깐만, 아주 좋았어. Unity는 unite에서 나오는가 자연과 하나됨이야.
네,
응? 그리고 our dangerous uniqueness가 나왔어.
네.
자, 우리가 생태계 속에서 다른 동물들과 달리 인간과 자연 사이의 관계의 가장 독특한 점은 뭐야? 이거를 갖고 옛날에 칼 막스라고 공산당 선언을 썼고 자본론을 썼던 칼 막스는 뭐의 비유의 전략을 취했냐면 꿀벌은 꿀벌은 어?
알아요.
수만 년 전부터 벌집을 만들었는데 지금까지 벌집이 진화하고 발전을 했어, 안 했어?
똑같았어요.
못했어. 반면에 인간은 구석기 시대부터 이제 정착 생활을 우리가 일부분 했어.
진짜.
근데 지금 계속 살고 있는 집이 바뀌지.
네.
그러면서 인간은 자연을 뭐 한 거야? 자연의 주인이 되고자 했고 자연을 개조하고 변화시켰어. 그게 여기 나오는, 그러니까 이게 이제 고등학교 올라가면 Our dangerous uniqueness에 밑줄 치고 이것이 뭔지 영어로 쓰라고 하거나 그런 표현이 나오는 거야. 그때 해석한 건 아무 소용이 없다는 거야. 그게 이제 함의추론 문제야. 그러면 봐봐. 우리는 본질적이고 unresolved, 자, resolve, resolvable가 나오는데 얘를 잡아야 돼. 자,
어,
동사로 resolve고 명사로는 resolution이야. 이건 이미 이 단어는 선생님이 기억할 때 이미 중학교 영단어까지 중삼 때로 내려갔어. 그치? 재훈이가 고개를 끄덕거리네.
정말 끄덕였어?
음. New Year's Resolution. 그게 뭐야? New Year's Resolution.
네? 뭐
New Year's Resolution. 설마 이거를 얘, 얘를 얘로 착각하는 건 아니지?
결과물?
해결.
Revolution은 뭐야?
형.
혁명. 얘가 뭐냐는 거야. 아야, 심각하다라고 얘기하겠다.
해결 해결책 아니.
해결책은
새해 계획.
Resolution.
새해 바뀐 점. 새해 정책에 대한 막.
진짜 이거를 모른다고? 쇼킹하다. Shocking Asia, shocking Korea. 이 강좌의 제목은 Shocking Korea.
오케이, nice.
응? 이게 결심이야.
아.
근데 문제는 resolve가 무슨 뜻이 있나 봐.
조금
해결, 결심, 분해, 용이하다라는 뜻이 있어.
아, 너무 많아.
그래서 여기서 뭐가 나오냐면 솔루션이란 단어가 나오면 자, 해결이란 뜻도 있지만 얘가 뭐가 있어?
용
용액이란 뜻이 있어.
용액이요?
어, 용액. 응?
웬 용액?
자, 너 눈에 집어넣는 거 영어 잘 봐. 솔루션이라고 돼 있어. 눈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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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집어
이거 그
점안액.
어 저만해. 그게 솔루션이야. 용액이야.
데이 사이다.
응? 해결, 결심, 분해, 용이하다를 다 잡아야 돼.
네.
그러니까 이게 고등학교 단어법이라는 거야. 자, 그럼 여기 봐봐. 자, 얘가 뭐가 돼? 우리는 해결할 수 없는 갈등 관계 속에서 살고 있다는 거야. 근본적이고 본질적이고 결코 해결할 수 없는 어떤 관계, 갈등 관계 속에서 사냐면 인간과 자연이 하나로 통일때, 즉 이건 뭐냐면 인간은 자연의 일부라는 거야. 인간과 자연의 하나됨 속과 그 다음에 우리 위험한 uniqueness, 아까 의역했지. 왜 위험한 인간만이 갖고 있는 독특한 성질이 뭐야? 인간은 자연을 자기의 목적과 의도에 맞게 변화시키지.
네.
응? 그런 거에 해결할 수 없는 갈등 관계 속에서 살고 있다는 거야.
음.
그 다음 문장에서 동사가 누군가 봐봐. 그 다음 문장에서 동사. 그러면 주어부가 굉장히 길게 나오고 여기 뭐가 나오냐면 are doomed to가 보여.
이걸 음. 어.
are doomed to가 보이는데 사실은 선생님 이거부터 먼저 물어볼게. 자, be doomed 전에 자,
어, 그건 욕 아니에요? 약간 어 망했어 이런 이 느낌 아니에요? I'm doomed 이러잖아요.
맞지 않아요?
음.
난 망했어.
그러니까 destiny하고 density가 뭐가 달라?
You are my destiny.
응? 응? 얘는 얘를 떠올려야 돼. Dense는 촘촘한 밀도가 높은 이지.
네.
Density는 밀도야. Destiny는 무슨 팝그룹 이름도 있는데 Destiny Child, 운명의 자식들, 버린 자식들.
운명.
자, 봐봐. 여기서 뭐가 나오냐면 자, 태림이가 좀 전에 했던 얘가 나오는 거야. Be destined to 하면 이게 뭔말 운명이다야. 근데 얘가 그래서 망했다라고 할 때 부정적인 결과를 얘기할 때 이 두 개를 써. 응? 나는 자, 고등학교 올라가면 연애를 할 운명이었어요. 그래서 망했어요. 이런 게 나오는 거야. 응? Failed가 나오는 거야. 자, be destined, be doomed가 있어. 여기에 누가 있어? 얘네들은 들었어.
비투비.
be to 구문이 있어.
비투비?
Be to 구문.
<laughs>
Be to 구문은 예정, 운명, 의도, 아니 예정, 예정, 의무, 가능, 운명, 의도가 있었지. 얘가 운명의 뜻이 있어.
그래서 저희 동네 복싱장 이름 Born to Boxing이었나?
자, 몰라.
Born to the Boxing?
자, 봐봐. 그러면 자, 봐봐.
봐봐.
그 있는데?
여기 doomed to가 보이지?
네.
그러한 어떤 시스템. 이때 시스템이 뭔가 생각하지 말라고 해요. 잠깐만.
그냥 자연.
이 시스템이 제도가 될 수도 있고 관계가 될 수도 있고 인간과 자연의 관계가 될 수도 있어. 현재로서는 이 지문만 갖고 우리가 알아, 몰라?
몰라요.
몰라? 어떤 시스템은 필연적으로 멸망할 운명이라는 얘기지.
네.
어떤 시스템이야? Place가 배치하다야? Make sense of. 자, 우리를 배치하고 우리를 이해하는데 by가 수단 방법이지? 오로지 exclusive가 나왔어. 얘가 무슨 뜻인가 생각해봐. 오로지 인간만이 갖고 있는 독특한 unique, unique한 면에 focus on, 집중을 하거나 아니면 자연과 어떤 통일의 어떤 측면만을 집중하는 거, 둘 중에 하나 선택이지. 응? 이 두 개가 필연적으로 어떤 길항관계로 내적인 모순을 갖고 있는데 인간이 갖고 있는 독특한 특성만을 강조하거나 아니면 인간이 갖고 있는 자연과의 어떤 내적인 통일성만을 강조하는 그것을 그것만으로 자, 우리를 배치하거나 우리를 인식하는 그러한 사회 제도야. 그럼 나는 이때는 사회 제도는 필연적으로 멸망할 것이라는 거야. 자, 우리가 알고 있는 역사적 사건 속에서는 인간과 자연의 내적인 통일성을 제일 강조했던 건 아메리칸 인디안의 일부 부족이었어. 응? 그래서 아메리칸 인디안의 묘지는 지금도 발굴을 못해.
왜요?
응? 그래서 디엔에이 조사를 못해.
자연과 하나가
음.
응? 자연과 하나 되고 그거는 아메리칸 인디안들이 그건 가만 안 놔둬. 어? 과학적인 조사도 허락을 안 하는 거야. 그런데 그 아메리칸 인디안 문명들이 다 어떻게 됐어?
죽었어요.
피일렬했지.
그럼 이제 조사돼요?
반면에 정복만을 최대한 강조했던 문명 중에 대표적인 게 잉카 문명이야.
어, 알아요.
잉카 문명은 주변을 굉장히 황폐하게끔 개발을 시켰어. 거꾸로. 나만 그랬는데 그러다 보니까 나중에 이게 가뭄이나 그런 것들로 더 이상 농업 생산량을 보정을 못해. 어? 그러니까 로마만큼도 이 그 농 경작지를 다시금 보충하려고 하는 노력을 안 했어. 응? 그러다 보니까 멸망해 버렸지.
네.
이게 그런 역사적 사실을 배경으로 깔고 있는 거야. 문과라면 이 글을 읽었을 때 그게 떠올라야 된다는 얘기야, 선생님은. 응?
뭔가 되게 힘들다.
자, 그래서 문과는 아무나 문과가 되는 게 아니라고 얘기하는 거야.
모카소만 떠올려요. 아, 뭐예요?
수학 못한다고 문과하는 것은 난 제일 혐오해.
아, 저 수학 잘하는데요?
자, 봐봐.
어, 진짜요?
음, 자, 음, 자, 봐봐.
<laughs>
그러나가 나오지. 그러나, 자, 이번엔 스탑 다음에 asking이 나왔어. 자, 이것도 봐봐.
Stop
이거잖아. 스탑 다음에는 이론적으로 하던 일을 중단한 거니까 목적으로는 동명사밖에 못 와.
예.
그치? 근데 뭐가 나올 수 있어? 뭐뭐 하기 위해서 가다가 멈추다? to부정사의 부사적용법의 목적을 쓸 수도 있어.
Stop.
그치? 이게 가장 대표적인 이거잖아. 응? 선생님 보면 맨날 떠오르는 거.
Stop smoking.
Stop.
응, 그치? 응? 담배 끊으세요.
전민호 쌤 좋아하잖아요.
어.
응. 전민호가 담배를 피나 보구만. 응, 응.
아니 맨날 너네 너네 다 피지 이러면서.
응. 피기 위해서 멈춘 거지.
에?
얘는 목적이야 그냥. 담배 피기 위해서 가다가 멈춘 것과 담배를 끊는 건 전혀 다른 동작이지.
네.
고일 때는 얘를 최우선순위로 내는 선생들도 있어. 일부러. 자, 그럼 봐봐. 마무리하자. 자, 마무리할 거야. 자, 봐봐. 그러나 우리는 질문하고 문제를 제기하는 것을 멈춰서는 안 된다니까. 자, 봐봐. 굉장히 강한 표현이지. 응? 굉장히 강한 표현이지. 뭐를 질문하고 뭐를 의문시하는 것을 멈춰서는 안 돼. 응? 이러한 우리의 시스템 제도겠지. 목적어가 생략된 거지. 왜냐하면 answer라고 했지만 해결책이라고 해도 되지. 이런 인간과 자연 사이의 어떤 관계의 끊임없는 어떤 내적인 갈등은, 갈등에 대한 대답이나 해결책은 너무나 복잡하고 ambiguous, 애매한 것이기 때문이야.
애매한.
어? 그러니까 무조건 채식이 맞다, 뭐가 맞다 그렇게 얘기할 수 없다는 거야. 자연으로 돌아가자는 자연주의가 무조건 맞다라고 얘기할 수도 없다는 얘기야. 그러면 마지막 하나 남았어. Exclusive가 뭘까? 자, 여기 봐. 자, 자, 봐봐. 이 단어를 보면 뭐가 떠올라?
Close.
가까운이 떠오르면 망한다는 거야. Close가 닫다라는 뜻이 있어.
가까운 생각했어.
자,
Close 가까운이 더 힘든 거 아니에요?
자, 테리미, 요거 알지? Enclose가 뭐야?
Enclose요?
Enclose.
가까운.
동봉하다지 얘가.
네?
편지 봉투에 뭐를 집어넣는 거. 그럼 어원적으로 봐봐. 엔터에 엔이 들어가고 집어넣고 닫은 거지.
네.
근데 얘가 역사 관련 소재에서는 enclosure 운동이라는 게 있어.
아, enclosure 운동.
오! 역사를 좀 공부했구만.
아,
그러니까 그 중세에서
Enclosure 운동.
근대적인 농업으로 넘어갈 때, 응?
네.
그러면서 그 유럽에서는 사실은 그때부터 이제 백 년 전쟁, 삼백 년 전쟁이 일어나기 시작해. 기사 계급이 무너지기 시작하면서, 응? 신분 계층의 상승이 나오는데 얘가 에워싸다라는 뜻이 있어. 응? 에워싸다는 뜻이 있어. 잠깐만. Clo가 뭐로 바뀔 수 있어? Clu라는 모음의 변화가 있어. 그럼 얘는 자, include가 있어. 당연히 뭐야?
어.
포함하다.
그치. 아무도 안 물어봐. 그런 건.
네.
Exclude는 그러면 자, 바깥으로 밀어내고 문 닫으니까 얘가 뭐야?
탈출시키다.
제외한.
나가놓.
배제하다, 배제하다.
추방한.
어, 어, 근데 잠깐만. 진짜 중요한 건 얘야.
음.
자, 얘가 뭐야?
배제 배타적인?
응? 근데 문제는 이 배타적이라는 말의 의미를 몰라.
음.
배타적이라는 게 뭐야?
어색.
남들을 다 배제하고 지 혼자 쓰는 거지. 응? 그러면 얘가 독점적이냐.
나쁜 거죠.
배타적 경계 수역에서 우리는 물고기를 잡고 있어. 그럼 일본이 못 들어오는 거야. 중국이 못 들어오는 거야. 꼭 나쁘다라고 얘기할 수 없어. 그 다음에 얘가 누가 있어? Conclude가 있어. 얘는 모아서 다 닫은 거니까 얘가 뭐가 돼야 돼? 결론 내리다야.
Conclusion이 결론.
음, 그치? 그럼 얘를 추리해봐. 이때 에스이는 어근적으로, 어근적으로 이런 느낌이 있어. 어근적으로 얘랑 같아.
발음은 어떻게?
Separate가 뭐야? Seclude. Separate는
분리.
떼어내는 거지.
응.
Off나 어웨이 느낌이 있어.
네.
Insect. 곤충을 마디마디 잘라낼 수 있지.
네.
떼어내거나 잘라내는 느낌을 줘. 에스이는.
네.
그래서 얘가 또 뭐야? Securing. 떼어내고 보살피는 거야. 그래서 얘가 안전한 되지? 안전한이 되는 거야. 그럼 seclude가 뭘까? 따로 떼어내고 이때 단종이 떠올라야 돼. 단종. 세조가 단종을 몰아내고 나서 걔를 어디로 보내?
유배.
이게
제주도.
강화도로 떼어내고 강화도로 떼어내고 문을 닫고 따뜻하게 해줘가지고 태워 죽었어.
사용.
격리.
음, 숨 막혀서 죽었어. Seclude가 그치. 고립시키다, 격리시키다야. 그러니까 고등학교 때부터는 단어를 외우는 게 중요한 것도 있지만 한편으로는 제대로 된 선생이라면 이게 추리하게끔 문제를 훈련시켜야 된다는 거야. 너희가 교과서를 안 봐서 그래. 교과서는 요즘에 일부 교과서는 이렇게 접두사 접미사를 갖고 단어를 추리하는 훈련을 시켜.
영어.
음.
그래야 실전에 모르는 단어가 나와도 그 뜻을 짐작하거든. 오케이? 그 능력을 더 중요, 중요하게 여겨. 선생님 같은 경우는. 응? 물론 나 같은 사람들만 있는 건 아니야. 자, 봐봐. 자, 근데 우리 같은 사람이 대세야. 대학은.
네.
그, 그 학원은 아니고, 학원은 아니고. 자, 그러면 이게 배타적으로지.
네.
어느 한쪽만, 즉, 자, 인간의 독특한 측면, 인간과 자연의 하나됨, 그 한쪽만을 강조해서 우리를 배치하고 우리 인간을 이해하려고 한 시도 제도겠지. 제도나 어떤 경제 체제는 필연적으로 망할 수밖에 없다는 얘기지. 오케이? 자, 일단 여기까지. 오케이.